자, 여러분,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아, 눈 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눈이 부었는데, 오늘은 이제 홍대 투어를 한번 해볼게입니다. 오랜만에 이제 서울탐방 브이로그고요. 홍대를 한번 투어하기 위해서 지금 집 구석에서 준비를 다 하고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
항상
밥을 안 먹기 때문에 첫 번째 끼니 샐러드랑 닭가슴살 먹겠습니다. 오늘의 첫 식사입니다. 닭가슴살 대피 갖고 먹겠습니다.
한 얼마?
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여러분, 여기가 바로 실제로 TV에서만 보던 연트럴파크입니다. 뭔지 모르겠는데 연세대 분들이 되게 많이 다니는 곳이라 하네요. 와, 공원 좋네. 얘들 산책하면은 뭐 살맛 나겠다. 커플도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.
우리도 저 벚꽃길로 한번 좀 걸어보자.
그러죠. 자, 여기는 연트럴파크 벚꽃길입니다.
가자.
자, 이래 뭐 좋은 길을 갔다가 이 새끼랑 걷고 있네요.
걷고 있지요.
<laughs> 아, 삭막하네. 아, 벚꽃 다 떨어졌네. 뭐 아무튼 연트럴파크였습니다. 땡땡거리. 아, 사람인 줄 알고 놀랬네.
아, 이거 아까 다 먹을 걸 그랬다.
발바리가 이래 싸웠었노. 우, 발바리. 무릎 뜯고 난리다. 이야, UFC입니다. 강아지판 UFC입니다. 오, 막 기찻길도 있고요.
야, 이거 코가 존나 단단해야 된다. 이거
단단해야지. 경의선 책거리. 책이 어딨노? 아, 뭐 저런데 앉아서 일나봅니다. 기찻길도 있고 괜찮네요. 여러모로 공원답긴 해.
쉴 수 있는 공간이 많습니다. 자, 여러분, 홍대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홍대 홍익대학교 학생들이 뭐 댕기는 길거리인 것 같고요.
갑시다.
옷을 하나 사러 가겠습니다. 오늘 쇼핑해야 합니다. 옷이 없다. 아, 홍대 거리 한복판을 걷는데 참 스근하네요. 사람도 많고 젊은이들의 거리가 맞다.
아, 이거 뭐, 줄 왜 이리 서 있노?
그러니까.
이거 오나?
아, 이거 뭐 공연도 많이 하고 참 좋은 데입니다. 공부 열심히 했어야 하는데. 자, 여러분, 두 번째 식사입니다. 자, 곤약 젤리랑 아몬드, 그 다음에 바라 현미밥이랑 그 다음에 닭가슴살 끝나고 돌리 먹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아, 바람이 많이 부는데 뭐 두 번째 끼니 이렇게 스근하게 먹습니다.
아, 딱 됐다.
뭐 바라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먹고 편의점에서 나와가지고 곤약 젤리 하나 빨고 이제 카페 갈 겁니다. 자, 오늘 갈 카페는 어딥니까?
아, 생각 좀 해보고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.
정처 없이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이제 싸돌아다니다가 홍대 숲길로 왔습니다. 아까 전에 갔던 데가 이제 연남, 저기 뭐냐, 연남 숲길이라고 신촌 숲길? 신촌.
신촌 이 숲길이 이제 홍대부터 저 신촌, 저 서강대까지 쭉 있는데, 이 숲길이 쭉 있어요.
아, 진짜입니까?
쭉 있는데 이제 오오오 양거북이가 날아다닙니다.
오, 고공비행하네. 놀래라.
<laughs> 여기는 이제 홍대 쪽이죠. 여기는 이제, 네, 여기는 홍대 쪽이죠.
여기 홍대 숲길이랍니다. 여기 근처에 있는 한번 카페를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. 자, 뭐 홍대에 있는 언더플로어라는 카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포근하게 앉았습니다. 여기서 좀 푹 쉬다 갈게요. 자, 아메리카노와 라떼가 나왔습니다. 저는 이제 아메리카노를 먹고요. 저는 아메리카노밖에 못 먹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라떼를 먹네요. 뭐하노 지금? 야, 업을 오지게 치고 있긴 합니다.
지금 아니면 뭐 언제 치겠습니까? 뭐 할배 다 돼서 칠 수도 없고.
그건 맞아. 자, 그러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 할게요. 아, 체지방이 감소되는 기분이네. 자, 여러분, 카페에서 뭐 아메리카노 한 잔 스근하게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어디 갈 거냐면 사진 촬영 한번 하러 갈 건데요. 오늘 뭐 날씨도 좋고 딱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네. 그럼 가보겠습니다.
비둘기가요. 요새는 비둘기가 뭐 사람 겁도 안 냅니다. 옆에 가도 뭐 모른다. 오, 그래도 인기척이 있는지 도망갑니다, 자꾸만. 오이. 오, 진정해, 진정해. 아, 비둘기가 파닥파닥거리네요. 자, 오늘 뭐 사진도 다 찍고 홍대 투어 다 했습니다.
오늘 막 홍대 깍 잡았다.
오늘 막 홍대 깍 잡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넘어가기 위해서 지하철에 왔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일 가야 합니다. 19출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일 가고 저는 이제 다시 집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지하철 타고 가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뭐 홍대를 꽉 잡았기 때문에 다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말 감사합니다.